부석사의 뜻은 떠있는 돌 또는 땅에서 뜬 돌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사찰을 창건할 때 당나라 유학에서 돌아온 의상대사가 선묘라는 여인의 도움을 받아 창건했다는 설화에서 유래했습니다. 선묘가 용으로 변해 커다란 바위가 되고 그 바위 위에서 도둑을 물리친 후 의상대사가 그 바위 위에 절을 지었기 때문에 떠있는 돌이라는 의미의 부석사로 이름 붙였습니다. 현존하는 사찰의 전각으로는 1962년 국보로 지정된 부석사 무량수전과 부석사 조사당을 비롯하여 조선시대 후기의 건물인 범종루 원각전, 안양루 선묘각, 응진전 자인당, 좌우요사 취현암 성보전시관 등이 있다. 이들 가운데 범종루와 안양루는 대표적인 누각이고 원각전, 응진전, 자인당은 법당이며 선묘각은 부석사의 창건 연기와 인연이 있는 선묘의 영정을 봉안하여 둔 곳이다. 범종루는 사찰의 중문에 해당하며 본전을 향하는 입구 쪽에서는 팔짝지붕을 하고 반대 방향은 맞배지붕이므로 일반 사찰 건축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특이성을 보이고 있다. 정면 3칸, 측면 4칸의 2층 누각으로서 누각에는 봉황산 부석사라는 편액이 있을 뿐 범종은 없다. 안양루는 정면 3칸, 측면 2칸의 다포집으로서 누각 안에는 부석사의 현판 기문을 모아두었는데 그 안에는 사명당이 쓴 안양루 중창기가 있다. 또 취현암은 원래 조사당 옆에 있었던 부석사의 선원이었으나 일제강점기에 이전되어 현재는 주지실과 종무소로 사용되고 있다. 중요 국가유산으로는 1962년 국보로 지정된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앞 석등과 영주 부석사 소조여래좌상, 영주 부석사 조사당 벽화, 1963년 보물로 지정된 영주 부석사 3층 석탑과 영주 부석사 당간지주, 1982년 보물로 지정된 영주 부석사 고려목판, 1979년 경상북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된 영주 부석사 원융국사비 등이 있다. 이 가운데 원융국사비는 절의 동쪽 500m 지점에 위치하며 1054년에 건립한 것이다. 그 외에 3층 석탑 2기와 동쪽 언덕에는 1기의 고려 말부도를 포함한 10여 기의 부도가 있다. 이 밖에도 이 절에는 성룡을 비롯하여 대석단, 선묘정, 녹유전 선비화, 석조 맷돌 등이 있다. 성룡은 절의 창건과 관련된 것으로 현재 무량수전 밑에 묻혀 있는데 머리 부분은 아미타불상 바로 밑에서부터 시작되며 꼬리 부분은 석등 아래에 묻혀 있다고 한다. 일제강점기에 이 절을 개수할 때 이 거대한 성룡의 일부가 묻혀 있는 것이 발견되었으며 자연적인 용의 비늘 모습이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선묘정은 절의 동쪽에 있는데 가뭄이 있을 때는 기우제를 드렸다고 한다.
대석단은 신라시대에 축조한 것으로 절의 입구에 있다. 거대한 축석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크고 작은 면석을 섞어 쌓은 것이 특징이다. 이 석단은 3단으로서 극락세계의 구품 연화대를 상징한다는 설이 있으나 명확한 근거는 없다.